네, 여기는 짝태앤노가리 철원 동송점이고요. 어, 위치는 어, 여기 엘에이치 아파트랑 새로 생기는 성미 아파트 그 사이에, 뒤에는 앞에는 다이소와 그 저기가 뭐죠? 꽃기호 그 사이에 있습니다. 여기는 어, 주로 일 차를 이제 하시고 이 차, 삼 차 장소로 많이 오시는데 항상 꽉 차 있습니다. 밤에 오면은 손님들로 꽉 차 있고, 특히 여기 사장님 내분들이 아주 친절하게 잘해주세요. 그래서 안주도 맛있고 맥주도 맛있고, 특히 오대쌀 맥주도 아주 맛있습니다. 여기 디피도 엄청 많이 해놓으셨어요. 네. 네, 여기 많이 들어가고 있고요. 여기 사장님께서는 철원 관내 영업 왕을 하고 싶다고 하십니다. 여기 오대쌀 맥주 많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네.
어디 같이 한번 들어가 볼까요?
예, 예. 들어가 보시죠. 예.
맛은 아주 그냥 그 뭐랄까 톡 쏘는 맛에 청량감이 있어서 다들 좋아하는 맛.
네. 아, 예, 예.
예전에 뭐 라거 하면은 대표적인 맛.
네.
아주
음, 어, 이렇게 같이 가맹해 주시는 점주님들이 이제 조금 더 수월하게 오대쌀 맥주 홍보하고 판매하실 수 있도록 많이 좀 여러 가지로 노력을 할 예정입니다.
네.
저희도 열심히 홍보를 해서 많이 팔 수 있도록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예. 예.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